아이들이 스마트폰을 보여달라고 떼쓰면 거절하기 참 힘드시죠? 나쁘다는 걸 알면서도 때로는 엄마가 피곤해서, 때로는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스마트폰을 보여주고 마는데요. 스마트폰을 자주 보면 아이의 뇌가 삼분의 일만큼 줄어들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물론 뇌의 외형적 크기가 줄어든다는 말은 아닙니다. 어린아이에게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게 하면 뇌 성장에 큰 방해를 줄 수 있다는 뜻인데요. 아이가 태어나면 시간이 지나면서 언어를 습득하고 의사소통을 하고 생각이 자라납니다. 아이의 반복적인 행동과 경험은 시냅스라는 형태로 기억, 집중, 사고 등의 중요 기능을 담당하는 대뇌피질에 기록되는데요. 권장희 놀이미디어 교육센터 소장은 아이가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다면 이 대뇌피질에 오락실을 짓는 것과 같다고 설명합니다. 반대로 책을 읽고 있다면 뇌 속에 도서관이 지어진다는 건데요. 우리 아이들의 운명이나 삶의 질이 지금 무엇을 하는가에 의해 결정된다면 아이에게 스마트폰을 허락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베이비뉴스 아나운서 강민지였습니다.
몇 개월이죠?
몇 개월이에요?
아이가 몇 개월이죠?
몇 개월?
아이의 나이, 왜 개월수로 물을까요? 아이의 성장은 한 달 한 달 다르니까요. 그래서 전 아이 챌린지로 시작했어요. <laughs> 스스로 탐색하는 칠 개월에서 몸이 쑥쑥 자라는 구 개월, 부모와의 상호작용으로 애착이 형성되는 십삼 개월과 생활 습관을 만들어가는 이십이 개월에는 성장도 다르니까 자극도 달라야겠죠? 우리 아이 개월수에 딱 맞춰 칠 개월부터 시작하는 국내 최초 월령 프로그램 아이 챌린지. 달마다 성장하는 달달한 교육 프로그램이네. 애니 능률의 한 가족 아이 챌린지.